오케이. 지금 저녁이라 아직 안 들어옴. 바, hi hi. 반가리리. 유하, 유하, 반가리리. 도쿄다리. 오, 빙빙님 안녕하세요. TV가 켜지질 않군요. 시간이 좀 남아서 실시간 켰어요. <laughs> 반갑습니다. 이제 TV로 제 실시간을 연결을 해서 채팅을 보려고 합니다. 신호가 계속 없다고 하네요. 나쁜. 팁스님 안녕하세요. 아, 오늘 아침에 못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 저녁 실시간을 한번 켰습니다. 시간이 좀 남은 겸. 제 나의 네클 티지. 오, 샨. Hi hi. 아까리리로. 오케이. 자꾸 신호 없음으로 뜨네. 빨간색이 같이 됐을 때 키라 했으니까. 왜 안 켜짐? TV 엄청 안 켜짐. 너무하잖음. 제발, 제발 되라. 됐다. 게이드. 사람이 4명이나 들어왔어? 신기하네. 10명이 아니더라고 4명이면 충분하지. Good. 에어 유저는 아니고요. 저는 밀초 스튜디오에 나오는 얘들을 자주 씁니다. 현재 4명을 시청 중이네. 조용히 했으니까 아마 되겠죠?
이제 채팅을 TV 화면으로 볼 거기 때문에 제가 싱크율이 안 맞을 거예요. 아, 튕겼음. 빨랑빨랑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망고먹님. 우리 9시까지 켤 겁니다. 축하 축하. 짝짝짝짝. 박수 쳐주세요. <laughs> 박수 쳐주세요. 박수 쳐주세요. 망고멍씨 안녕하십니까? 밀크초코를 이 풀려가지고 할 건데 이게 실시간 채팅이 막 계속 끊기네요. 끊겨가지고 실시간 채팅을 따로 켤 겁니다. 안녕. 이제 TV로 채팅을 보고 채팅은 여기 있는 채팅을 끌 거예요. Understand? 귀엽다고요? 말이 됩니까? <laughs> 씻으러 가야 되는데 그냥 씻으면서 볼까? 씻으러 보면 좋지. <laughs> 일단은 오늘은 제가 게임을 조금 할 거예요. 지금 8시 34분이잖아요. 엄마한테 허락을 받았습니다. 싱크율 무엇? 완전 느린데? 일단 시작을 해볼 거예요. 일단은 토요일에는 다른 미션을 수행하는 게 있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하는 걸로. 저 시엘님 목소리 들어보니 좋네요. 저 시엔입니다. 네. <laughs> 목소리가 좋다고요? 아, 아침에 목이 이렇게 돼가지고. <laughs> 목소리 귀엽긴 한데 누나인 것 같던데. 다음 개소리. 시청자가 늘어난다. 안녕하세요, 김영준님. 반갑습니다. 아, 사람들이 <laughs> 저녁인데도 많이 들어주시네요. 일단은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죠. 한 살 먹었더니 발음이 안 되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에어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어로. 고양이님 안녕하세요. 오, 많이 들어오신다. <laughs> 일단 제가 현재 게임 소리를 한 칸보다는 여기가 낫겠죠? 여러분이 제 목소리 들으셔야 되니까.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아, 우리 팀이구나. 아, 잠깐만. <laughs> 죽었어요. 같이 하래요. 아, 우리 공방에서 운 좋게 만나길 바래요. <laughs> 같이 할 수 없어요. 자, 이렇게 블레를 죽여줬어요. 날 죽인 놈을. 저기 셋이 다 모여있네. 나도 가야지. 냐냐냐냐냐냐. 나도 가야지.
짜! 나랑 같은 폰이당 아닌가? 아, 어떤 폰이신데요? 혹시 물어보고 싶네요. 섬광탄. 얍. 오, 맞췄어요. 근데 죽질 않았어요. 어머나 세상에. 벌레가 나왔어요. 벌레 파티. 아, 죽었어요. 제가 게임하는 거 처음 보시죠? 아이고. <laughs> 밝기가 <laughs> 전혀 맞질 않아요. 화팅. 여기 있는 사람 CL입니다. 난 CN입니다. <laughs> 이름이 저를 CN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예, 인비! 인비가 아니구나. <laughs> 오, 자몽이 왔네. 자몽이 안녕. 응, 안녕. 싱크로 때문에 바로 대답을 하지 못한단다? 아, 시체를 없앴네요. 저 블레를 없애줍시다. 블레짱! 블레짱이 보이지 않아요. 아, 근데 메딕짱이 있잖아. 나 한 1kill도 못한 거 알아요, 지금? 와, 센스. 그렇고, CN이군. <laughs> 헐, CL로 아는 사람이 있었구나. 아, 나 CN인데 자꾸 CL이라고 하셔가지고. 오, 실시간 진짜 많이 들어오셔서 감사드립니다. 16명이라고? 말이 되니? 오, 이겼어요. 이겼어요. 짝짝짝 박수 쳐주세요. 짝짝짝짝짝짝. 이데스와. 스타리그는 지금 현재 잠자는 중이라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메딕이 있네요. 메딕은 국룰로 정말 죽여줘야지 국룰입니다. 목숨을 빈거나 거르고 CL님 클 있나요? 여러분, 제가 CL이 아니고요. CN입니다. CN. 엔딩할 때 N자고요. CN, N이에요. N. 아니, 제가 영어닉을 하다 보니까 제 영어닉을 좀 반대로 해석하시는 <laughs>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어떤 분은 CL님, 어떤 분은 CL님, 이렇게. 전 CN이에요. CN. CN입니다. <laughs> 중학교 간다면서요? 공부 안 해요? 공부 끝났습니다. 어떤 유튜브 이름이 CN인데 너무 똑같아서 그런 거군. 아, 제 닉네임 중복이 있어요? 신기하네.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오, 죽였어요. 완전히 대박, 대박, 대박 사건. 여러분, 혹시 이 에어 누군지 아십니까? 이 에어 누군지 아십니까? 이 에어는 밀초 스튜디오에 나오는 장난꾸러기 에어입니다. 물론 욕지거리 장난 <laughs> 아니게 하는.
CL님 클 있나요? 저 티지클이에요. 자, 여기 티지클 보이시죠? 전 티지클입니다. 쉴드! 야, 죽어라. 맞질 않았어요. 너무 슬픈데. <laughs> 일렉이래. 일렉이가! 나 왜 이렇게 못 맞추는 거예요, 진짜로? 나 얘 못 이길 것 같아요. 예, 저리가! 안 돼! <laughs> 메딕이한테 차이니. 아니. <laughs> 메딕이한테 차이니. 맞습니다. 에어 메딕한테 차이니입니다. 우리 에어짱은 그렇지 않다고요. 야, 여기다가만 똥을 싸질르면 어떡해. 진짜 쓸데가리 없게. 그게 내 에임이라고? 너무하잖아. 아, 지금 채팅 보고 화면 보고 이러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요, 지금. 지금 8명 시청 중인데 댓글은 왜 이렇게 우왕좌왕 하는 거죠? 아이고, 끝난 줄. <laughs> 메딕이 있어요. 아, 다들 바쁘셔서 오늘 못 오시는가 보다. 그쵸? 아니, 살아났다니! 저 나의 회해 가요. 아, 내일 회해 가요? 해내가 해외 아니에요? <laughs> 오타나신 것 같은데. 해외? 아, 나 왜 이거임? 뭐지? <laughs> 나 갑자기 힐레그댐! 와, 짝짝짝짝. 다시 죽어줍시다. <laughs> 한 1kill 죽였네. 어쩔 수 없는 A라고. 해외 어디 가세요? 해내가 해외 같은데. 지금 여기 안에 있던 사람이 다 나가셔가지고 지금 눈팅하시는 분이 몇 명 되거든요? 기본총? 네, 지금 기본총이에요. 아니, 나 자꾸 댓글 보느라 정신이 없네. 아이고, 아이고, 죽여버려야지. <laughs> 뭘로 할까요? 미호 해줄까요? 뭐 할까요? 우리 왕따 블래시를 해줍시다. 아니, 여기 침범자가 나랑 마스크를 준수하네. <laughs> 정말 대단한 친구네요.
런처 버프돼서 되게 개 좋아요. 버프가 됐군. 버프가 뭔지 모르는 바보입니다. <laughs> 런처 좋죠. 런처를 제가 못해서 문제지만 런처는 사람 등쳐먹기 제일 좋은 캐릭터이죠. 우리 런처씨. 밀초 스튜디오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그래서 게임 영상을 안 올리는데 그 게임 영상보다 <laughs> 밀초 스튜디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배로 할까요? 배로? 배로? 뭐 할까요? 뭐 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거를 할까요? 요요요요요. 배로 할까요? 일반 게임 할까요? 스킬 데미지 증가했어요. 오. 뿅, 뿅. 어떤 걸 할까요? 배로 할까요? 아니면은 아뭐? 배로 할까요, 여러분? 아니면은 일반 게임? 배로 가서 돌잡이 해요. 배로 가서 돌잡이 하죠. 오케이. 배로 할게요. 이제 가야겠다. 금방 씻고 올게. 알겠어. 괜찮, 괜찮. 10명이 시청 중인데 배로 할게요. 지금. 배로 레벨, 배로 레벨. 여기 둘이 겹쳐 있어요. 아주 귀엽게 생겼구만. 아, 왜 흩어져? <laughs> 내가 마음에 안 드니? <laughs> 휠레그. 아니, 무지개 어몽어스님 휠레그 자꾸 강요하지 말아주세요. 죄송한데 <laughs> 제 돈이 없어서 코스튬을 살 돈이 없어요. <laughs> 다이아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나중에 제가 넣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제 하나하나씩 넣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나중에 다 출연할 수 있는 그런. 공방에서는 아무도 미션을 안 해. 그러게요. 친선 안 함? <gasps> 어! 아니 근데 한국어 모르시지 않나요 혹시? <laughs> 목소리가 너무 귀여워요. 아, 감사합니다. 내가 공 언제 찼지? <laughs> 화면을 보니 날아가고 있네요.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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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아, 저분 닉네임을 모르겠는데 저분 제가 존경하는 분이거든요? 존경, 존경. 완전 존경, 존경. 아, 근데 외국분 들어오시면은 곤란한데 한국어 알아들으시면 좋을 듯.
어디 갈까요? 여기 갈까? 여기 갈까? 여기 갈까? 여기 갈까? 역시 끝이 좋죠. 끝 가운데가 좋습니다. 친선해요. 아니에요. <laughs> 저 시간이 없어서 친선을 할 수 없고요. 일단 대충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거 되게 오랜만에 해요. 제가 얼마나 되게 오랜만에 이거를 진행을 하는지. 이거 조작키도 까먹었어. 이거 뭐지? 맛있는 거임. 여러분, 베로에서 뭐가 제일 좋아요? 저는 베로에서 제일 좋은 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야! 아니, 안 죽잖아. 아니, 일릭! 아니, 이거 먹어야 돼. 죽였다. 저거 먹을 거 딱히 없겠죠? 후크가 좋대요. 펄시님 목소리 처음 듣네? 아, 저 목소리 나온 거 되게 많은데? 왜 못 보셨을까? 왜 못 보셨을까? 저랑 13년인가? 아, 15년 정도 짱친이 있는, 아니, 짱 소꿉친구 있는데, 걔랑 배로하는 거에 제 목소리 나와요. 너 폭탄 다 썼니? 아니, 믿을 수 없어. 죽어라! 죽어라! 나 왜 이렇게 못하니? 죽어라! 안 돼, 제발. 얘 왜 이렇게 안 죽어요? 얘 실화예요? 저 엄마랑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gasps> 어머님이요? <gasps> 어머나 세상에. 저도 지금 밖에서 엄마가 평일 드라마를 보고 있습니다. <laughs> 딸기 우유 힐팩. 점프해서 기둥에 올라가자. 배로 한 판 더 합시다. 죽었습니다. 오, 생방. 안녕, 디리시. <laughs> 바로 이름 까버리기. <laughs> Hi hi. 하이루. 방아루. 공이 있네요. 바로 쳐줍시다, 발로. 발로 디리다 쳐줍시다. 리콘이 더 체력 많음. 아, 그래요? 처음 알았네. 바머가 체력 많지 않아? 더럽게 늘 터져서 그렇지. 힐레그만 하는 1인. 아, 힐레그 1인자시군요. 힐레그 그 사탕 무는 거 나왔는데 그거 사시지. 아니, 근데 제가요, 그거 쓰려고 했는데, 아, 그거 없어졌나? 잠깐만요. <laughs> 없어졌나? 이거 사탕 무는 거? 아, 생선 무는 거 아직도 있다. 나중에 사야지. 아니, 저거 살 수가 없구나. <laughs> 일단은 어떤 캐릭터로 빠르게 진행을 할 것인가? 얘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밀초 마렵다. 베로에서 기본 캐릭터 체력 100%임. 아, 맞아요. 기본 체력보다 더 크더라고요, 이게. 생각보다.
30초가 남았군요. 나중에 바장이랑 해야겠어요. 지금 같이 가능? 아니 근데 같이 해달라 하시는 분이 좀 있어서 제가 친선을 열 테니 여러분이 14620771을 치고 들어오세요. 어디 들어오냐면 친선전에 들어와 주세요. 오케이? Understand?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 같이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선착순이고요. <laughs> 여기 10명만 들어올 수 있어요. 얼른 들어와 주시길. <laughs> 솔로만 돌리나 보군. 아닙니다. 빨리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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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5초 안에 들어오지 않으면 아, 이게 그게 있구나. 자, 선착순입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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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빨리 빨리 빨리. 혹시 방송 보면서 해도 되고요. 그냥 해도 됩니다. 네. 시청하실 분은 시청하시고 시청자가 좀 <laughs> 나갈 것 같은데. 야, 오케이. 한 명 와셨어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타가 났네요. <laughs> 오타 났다. 오타 났다. 제가 미오캣을 진짜 더럽게 못해서. <laughs> 배로 듀오 가능? 아니요, no no no. 대치 no no. 아, 몇 섭인지 말을 안 했구나. 몇 섭이지? 님 여기 몇 섭임? 몇 섭인지 말을 안 했구나. 한번 보고 와주세요. 어쩔 수 없어요. 2섭이에요. 2섭이래요. 2섭으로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관전하실 분은 관전 웬만하면 <laughs> 해주시면 감사하겠는데요. 자, 선착순 받습니다. 빨리 오세요. 영영. 2섭입니다. 2섭, 2섭, 2섭. 저도 할래요. 그럼 빨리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와, 13명이 시청 중이었어? 그냥 공방할까 그랬다. 이러면 시청자가 줄잖아. 한국 몇이죠? 한국 2섭입니다. 하이요. 저리 가삼, 저리 가삼. <laughs> 저리 가삼. 벽에 박아버리기. 요이. 아, 에어 꺼내야지. 나니? 팬분이에요, 다. 심각한데? 아니, <laughs> 너무 많이 들어왔어. 아니, 제가 커뮤니티에 올릴 땐 아무도 안 들어왔는데.
왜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 아니, 이렇게 많이 오면 제가 할 말이 없잖아요. 아니, 여러분 잠깐만요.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셨냐고요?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셨냐고요? 나 따라오나 혹시? <laughs> 나 진짜 따라오네. 나 그렇게 <laughs> 패는 거 좋아요? 야, 꽉 찼어 심지어. 몇 명이에요 시청자? 15명인데? 안 나갔어요? 대박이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꽉 찼어요. 아니, 꽉 찼어요. <laughs> 이게 뭐예요? 야, 여기 따라올 수 있는 사람. 여기 따라올 수 있는 사람 선착순. 빨리 오삼. <laughs> 혼자서 뭐해요, 거기서. <laughs> 시인님, 저 망공공이에요. 핸드폰이 두 개여서 안 나가죠. 오. 장난 아닌데? 아니, 이렇게 많이 <laughs> 들어올 줄. 아니, 일로 오고 싶어요, 굳이? 다 흩어졌어. 아니, 왜 자꾸 들어오는 건데? 왜 다 에어로 하는 거죠? 방금 뭘 봤죠, 내가? 아니, 잠깐요. 에어가 너무 많아요. <laughs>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laughs> 아니, 에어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잠깐만요. 에어가 몇 명이야? 아니, 내 시청자가 이렇게 많았나? 내 시청자가 이렇게 많았어요? 아니, 잠깐만요. 왕따 시키는 것 같다. 아니고, 이게 뭐지? <laughs> 오지 마요! 오지 마요! 와, 도망가자. <laughs> 녹화 가능인가요? 네, 녹화하고 있습니다. 이 실시간 삭제 안 할 거고요. 아니, 실화냐고요? <laughs> 왜